예, 20명 남았으니까 녹화해야겠다. 20명 남았으니까 녹화를.
그러다 꺼집니다, 형님. 아, 우리 쪽에 있네.
뒤쪽.
예.
보이네, 보인다. 저 뒤에서 내려온다, 내려온다.
능선에서요?
345. 앞에.
햄 깼어요? 아, 확인.
2kill.
뒤에는 죽었나?
둘 다 죽었어. 동시에 2kill. 전리품이 저렇게.
저 먹으러 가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절대.
네, 먹으러 가면 안 돼요.
또 온다.
확인했어요, 형님. 바로 보임 바로 씁니다. 아이씨, 좀 멀다.
멀어, 멀어. 내렸어, 미리.
예.
아, 자기장 안 좋아.
그러네요. 차가 있으니까 뭐. 오케이. 돌에 붙는 거. 아이씨.
아, 어떡하지? 지금 시간이 1분 정도.
형님, 아예 일로 가서 저희가 뒤 보고 자리 잡을까요?
그러던가.
내려가죠.
가자.
아, 저거가 되게. 아, 근데.
차 소리가 너무 크지 않을까? 걸릴 것 같은데, 여기?
설마, 설마, 설마. 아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이걸 뚫고 가야죠, 뭐. 어쩔 수 있나? 앞에 애들 잡아가고.
응. 지금 왼쪽에서도 소리가 들리거든?
와, 렉 봐라. 와, 여기 왜 시원해?
저거 뭐야? M249야?
에, 에미사고네요. 형님, 오토바이 있네. 오토바이 하나씩 타고 가요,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가다.
지금 가야 돼, 형님. 시간이.
아이, 총을, 씨.
자기장 끝입니다. 먼저 가 있을게요.
오토바이를 타야 되는데 총을 바꿔버려가지고, 씨.
제 앞에 있거든요, 형님.
들어왔어, 나는.
기절. 저희 앞에도 있어요. 형님, 그 나무에 붙었어요, 한 명.
잡았어.
네. 아, 자기장이 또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형님 집 1층에.
응. 내가 잡을게.
네. 올라왔어요? 건물에?
응. 잡았어.
네. 드링크 다 빨고 올라가야지, 이제.
응. 근데 자기장이 너무 안 좋아. 21초.
괜찮아요. 앞에 벽에 걸치면 되잖아요. 6명, 4명 남았어요.
응.
아까 저쪽에 하나 있었는데. 내려오세요, 형님.
응.
벽에 붙으면 되겠다.
우리 뒤쪽에는 없을까?
오겠죠? 이제 오면은? 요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야, 요 밑에 나무 있잖아, 형님. 차 또 밑에.
어어.
고기 하나 있거든요, 일단. 킬! 제가 죽였어요.
Good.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N 방향, N에서 340도 저쪽에 2명 남았어요.
4명. 어.
근데 우리가 윗지역이라서 자기장부터 돌게요.
근데 자기장 때문에,
돌 뒤에, 돌 뒤에 있어, 돌 뒤에.
돌 뒤에?
돌 뒤에 있어요. 네, 봤어요. 하나 기절. 예, 아, 제가 있던 나무 있어, 생님.
응.
또 기절. 아, 헤드샷. 카고팔 형님, 카고팔. 아, 이 새끼.
오이씨.
한두 발 쏘고 형님 바로 머리 빼고, 한두 발 쏘고 머리 빼고 이렇게 해야 돼요. 아, 살렸나? 아니다, 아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어.
자기장 밖에 가서 형님 가만히 있어도 돼요.
어.
가만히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이겼다.
치킨이다.
아, 저는 9kill.
4kill 했어, 나는. 아, 시원하겠네, 우리. 그지?
네, 마지막에는 시원하게 다 잡고 생겼네. 진짜 마지막에는 다 시원.